비행기에서? 어? 아, 밖에 뭐야? 비행기네, 봐봐. 그지? 그게 뭐야, 지호야. 없어 보이게. 아, 콧구멍에 다 들어갔네. 아, 저 콧구멍이 손을 먹겠네, 손가락을. 응? 오죠? 지호야, 비행기 타면 지호 잘 앉아있을 수 있어?
어디 어디야? 이건 뭐야?
응?
이건 뭐야?
그거 위험할 때 그렇게 앞으로 꼭 앞으로 숙이라는 거야. 위험할 때 다치지 말라고. 알았지? 저 엄마한테 안전벨트 해주세요. 그래.
엄마 안전벨트 해주세요.
우와, 아이언맨. 아, 그냥 하면 돼요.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하면 돼요. 그냥 형식적으로 하면 돼요. 저도.
운동어.
됐어. 됐지, 오죠?
뛰어. 운동이야.